권익현 부안군수와 부안군청 고 모 국장이 부안뉴스를 상대로 제기한 고소 사건이 잇따라 불송치 결정됐습니다. 경찰은 두 건 모두 혐의 없음으로 결론 내리고 사건을 검찰에 송치하지 않기로 했습니다. 권익현 군수는 지난 4월 부안뉴스가 보도한 아들 자광 특혜 채용 의혹 관련 기사에 대해 허위 보도라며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장을 제출했는데요. 같은 달 부안군청 고 모 국장 역시 민관협의회 관련 기사 내용이 사실과 다르다며 부안뉴스를 고소했습니다. 하지만 약 3개월에 걸친 수사 끝에 경찰은 두 사건 모두 혐의가 없다고 판단했습니다. 수사를 종결하고 검찰에 송치하지 않기로 결정한 겁니다. 부안뉴스는 고소가 혐의 없음으로 종결된 만큼 고소인들을 상대로 법적 책임을 묻는 등 후속 대응에 나설 계획입니다. 우선 권 군수가 언론사의 광고비를 상대적으로 적게 지급하거나 아예 지급하지 않은 점, 고소와 비방을 통해 언론사를 압박한 정황 등이 언론 탄압에 해당하는지 면밀히 들여다본다는 입장입니다. 또 이번 고소가 무고죄에 해당하는지도 법적 자문을 통해 판단할 예정입니다. 고 모 국장에 대해서도 같은 절차를 밟을 계획입니다. 특히 지역대표 추천 과정을 일방적으로 처리한 행위가 관련 법령에 위반되는지, 또 민간협의회 구성 과정에 절차적 문제가 없었는지도 확인할 방침입니다. 부안뉴스는 이번 사건이 단순한 고소를 넘어 언론의 자유와 공정한 비판 기능을 침해하는 중대한 사안으로 보고 강경 대응에 나설 예정입니다.